그는 조용히 이 말씀으로 설교를 시작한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말씀은 크지 않다. 목소리도 높지 않다. 그러나 그 문장은 오래된 종소리처럼 청중의 가슴 깊은 곳을 천천히 울린다. 너무도 익숙한 말씀이다. 어쩌면 신앙생활을 조금이라도 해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암송해 보았을 구절이다. 기도회에서, 새벽 예배에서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 사람들은 이 말씀을 붙잡아 왔다. 그러나 그는 서두르지 않는다. 말씀을 바로 설명하지 않는다. 대신 이렇게 말한다. 익숙하다는 것이 이해했다는 뜻은 아니라고. 사람은 자주 많이 들은 말을 이미 안다고 착각한다. 특히 신앙의 언어는 오랫동안 반복되며 어느 순간부터 질문 없이 사용되기 시작한다. 그의 나라, 그의 의, 우리는 이 단어들을 너무 쉽게 말해왔다. 기도문 안에 자연스럽게 넣고 설교 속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듣고 삶의 현실과는 조금 떨어진 경건한 표현처럼 다루어 왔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말씀은 이렇게 번역되어 왔다. 영적인 것을 먼저 구하면 하느님이 나머지는 책임져 주신다. 그 말은 그럴듯하다. 위로가 된다. 불안한 마음을 잠시 진정시켜준다. 그러나 그는 조심스럽게 멈춰 세운다. 정말 그 말씀이 그 정도의 뜻에 머무는가 하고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일종의 공식처럼 받아들여 왔다. 먼저 예배, 먼저 기도, 먼저 헌신. 그러면 그 다음은 하느님이 채워주신다는 계산법. 그래서 기도는 점점 거래처럼 변해간다. 사람들은 이렇게 기도해왔다. 하느님, 제가 예배도 드렸고, 기도도 했고, 말씀도 읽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제 문제도 해결해 주십시오. 그는 이 기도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 안에 담긴 사람의 간절함과 두려움을 알기 때문이다. 먹고 사는 문제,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앞이 보이지 않는 내일 앞에서 사람은 누구나 하느님께 무엇인가를 요청하게 된다. 그러나 그는 그 기도가 어디에서 출발했는지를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말한다. 그 기도의 중심에 과연 무엇이 놓여 있는가를 그는 여기서 조용히 질문을 던진다. 혹시 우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하느님께 드리는 조건으로 오해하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하느님을 설득하려 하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구하는 것처럼 말하면서 사실은 하느님이 우리의 뜻을 지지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지는 않은가? 그는 말한다. 이 질문은 신앙의 열심을 따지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신앙의 방향을 묻는 질문이라고. 만약 이 말씀이 하느님을 움직이기 위한 열쇠라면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음에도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고통받고 있는가? 왜 기도는 많아졌는데 삶은 달라지지 않는가? 왜 말씀은 익숙해졌는데 평안은 깊어지지 않는가? 그는 단정하지 않는다.
대신 한 가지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꺼낸다. 문제는 하느님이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거꾸로 이해해 왔기 때문일지도 모른다고. 사람들은 하느님의 나라를 구한다고 말하면서 자기 삶의 주도권은 여전히 손에 쥐고 있다. 하느님의 의를 말하면서도 자신이 이미 정해놓은 길 위에 하느님의 허락을 얹어달라고 기도한다. 그래서 기도는 하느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하느님의 언어로 포장하는 시간이 된다. 그는 말한다. 하느님은 기도의 길이를 보시지 않고 기도의 중심을 보신다고. 사람은 무릎을 꿇고 있어도 마음으로는 여전히 자기 왕좌에 앉아 있을 수 있다. 입술로는 하느님의 나라를 말하면서도 삶으로는 자기 나라를 지키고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는 이 설교를 위로로 시작하지 않는다. 확신으로 밀어붙이지도 않는다. 대신 한 걸음 멈추게 한다. 정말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있는가? 정말 우리는 누구의 나라를 살고 있는가? 정말 우리는 누구의 의 위에 서 있는가? 그는 말한다. 이 질문 앞에 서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기도도 결국 제자리로 돌아올 뿐이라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는 말씀은 하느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더 요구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놓으라는 초대라고. 그래서 이 말씀은 위로처럼 들리기 전에 불편하게 다가온다. 확신처럼 들리기 전에 삶을 흔든다. 그는 청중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는 듯하다. 이 말씀을 너무 빨리 이해하지 말라고, 너무 쉽게 적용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이 말씀은 기도의 기술을 가르치는 말씀이 아니라 삶의 중심을 완전히 다시 묻는 말씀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는 그 질문을 남긴 채 조용히 다음 말로 걸음을 옮길 준비를 한다. 그는 먼저 그의 나라라는 표현에 오래 머문다. 서두르지 않는다. 이 단어가 얼마나 많이 오해되어 왔는지를 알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나라는 죽어서야 비로소 가게 되는 천국이거나 예배당 안에서만 잠시 느껴지는 거룩한 분위기이거나 혹은 교회라는 특정한 공간으로만 이해되어 왔다. 그래서 하느님의 나라는 현실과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둔 개념이 된다. 삶의 중심이 아니라 삶의 위쪽에 따로 얹혀있는 장식처럼 여겨진다. 그 결과 기도는 이렇게 흘러간다. 주님, 제 삶의 현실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도, 선택도, 계획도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다만 영적인 영역만은 주님께서 지켜주십시오. 이 기도는 공손해 보인다. 겸손해 보이기도 한다. 그러나 그는 이 기도 속에 숨어있는 한 가지 깊은 오해를 짚어낸다. 사람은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처럼 말하지만 사실은 하느님을 자기 인생의 한 부분으로만 초대하고 있다는 것이다. 통치자가 아니라 조력자로만 모시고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그는 단호히 말한다. 하느님의 나라는 영역이 아니라 통치라고. 분리된 공간이 아니라 삶 전체를 관통하는 주권이라고.
통치는 허락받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는다. 왕이 있어도 그 왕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나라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 하느님의 나라도 마찬가지다. 하느님은 언제나 왕이시지만 그 다스림은 사람의 삶 안에서 허락될 때 비로소 드러난다. 그래서 그의 나라는 기도 시간에만 존재하지 않는다. 주일 예배 안에만 머물지 않는다. 찬송을 부를 때만 나타났다 사라지는 감정적인 상태도 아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사람이 선택하는 순간마다 조용히 질문을 던진다. 이 선택의 기준이 누구인가를 묻는다. 하느님의 나라는 관계의 방식 위에 놓인다. 용서할 것인가? 붙잡고 정죄할 것인가? 이익을 취할 것인가? 손해를 감수할 것인가? 그 모든 갈림길 위에 하느님의 나라는 서 있다. 하느님의 나라는 돈을 다루는 태도 위에 침투한다. 얼마를 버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 쓰느냐의 문제 속에 그의 통치가 드러난다. 하느님의 나라는 미래를 계획하는 기준 위에 머문다. 안정이 최우선인지 부르심이 우선인지 사람은 계획을 세우지만 그 계획의 중심에 누가 앉아 있는지가 그의 나라를 드러낸다. 그러나 그는 우리의 현실을 모른 척하지 않는다. 사람은 두렵다. 현실은 불확실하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 삶의 주권을 쉽게 내려놓지 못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의 나라를 구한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 인생의 열쇠를 끝까지 손에 쥐고 있다. 하느님께 묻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답은 정해져 있고 기도는 그 결정을 정당화하는 과정이 되기 쉽다. 그래서 기도는 많지만 삶은 바뀌지 않는다. 말씀은 많이 들었지만 삶의 방향은 그대로다. 그래서 열심은 있지만 열매는 보이지 않는다. 신앙의 언어는 늘어나지만 삶의 무게는 여전히 세상 기준에 묶여 있다. 그는 여기서 신앙을 비난하지 않는다. 오히려 깊은 연민으로 말한다. 사람은 본래 자기 삶을 스스로 지키고 싶어 하는 존재라고. 그러나 그는 동시에 말한다. 하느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하느님을 돕는 것이 아니라고. 하느님께 어떤 영역을 맡겨드리는 자선행위가 아니라고. 하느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하느님께 다스림을 허락하는 것이라고. 내 삶의 주도권을 하느님 앞에 내려놓는 결단이라고. 이 결단은 감정적인 결심이 아니다. 한 번의 뜨거운 기도로 완성되는 것도 아니다. 매일의 선택 속에서 반복해서 이루어져야 하는 순종이다. 그래서 그의 나라는 눈에 띄게 화려하지 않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사람의 삶을 재편한다. 사람이 더 이상 자기 유익만을 기준으로 살지 않을 때, 자기 안전만을 붙들지 않을 때, 그때 그의 나라는 이미 그 삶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그는 말한다. 하느님의 나라는 삶을 빼앗는 통치가 아니라 삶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통치라고. 사람은 자기 인생의 왕이 되려 할수록 점점 더 불안해진다. 그러나 하느님께 통치를 맡길수록 비로소 자기 자리를 찾게 된다. 그래서 이 말씀은 달콤하지 않다. 쉽게 적용할 수도 없다. 그러나 이 말씀만이 기도를 다시 살아 움직이게 만든다. 그는 청중을 향해 조용히 마음속 질문을 남긴다. 지금 내가 구하고 있는 하느님의 나라는 정말 통치인가? 아니면 안전한 종교적 공간인가? 그리고 그 질문 앞에서 사람은 더 이상 말을 서두를 수 없게 된다. 그는 다음으로 그의 의라는 단어 앞에 멈춘다. 이 단어는 하느님의 나라보다도 더 조심스럽게 다뤄져야 한다고 말한다. 왜냐하면 사람은 이 단어를 가장 쉽게 자기 것으로 바꾸어 버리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에게 의란 도덕적으로 조금 더 착하게 사는 것이고 종교적으로 성실하게 규칙을 지키는 것이며 남들보다 죄를 덜 짓는 상태를 의미한다. 그래서 의는 비교의 언어가 된다. 누가 더 잘했는가? 누가 더 열심이었는가? 누가 더 바르게 살았는가? 이런 이해 속에서 기도는 자연스럽게 변한다. 사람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이렇게 기도하게 된다. 제가 이만큼은 했습니다. 이 정도면 성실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느님도 제 기도를 들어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는 이 기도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 안에는 하느님께 인정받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조용히 고개를 젓는다. 성경이 말하는 의는 그 방향이 전혀 다르다고. 성경에서 의는 사람이 이룬 성취가 아니다. 사람이 쌓아 올린 점수가 아니다. 의는 언제나 하느님에게서 시작된다. 그는 말한다. 성경이 말하는 의는 하느님의 방향성이라고. 하느님이 무엇을 옳다 여기시는지, 하느님이 지금 사람을 어디로 부르고 계시는지를 분별하는 것이라고. 그의 의란 사람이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삶이 아니라 하느님의 시선 앞에서 자기 삶을 조정하는 태도다. 그래서 의는 완성된 상태가 아니라 계속해서 맞추어 가야 하는 길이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의를 너무 쉽게 자기 의로 바꾸어 버린다. 하느님의 의를 구한다고 말하면서 사실은 이미 정해놓은 선택을 들고 와 하느님께 승인을 요청한다. 기도는 이렇게 흐른다. 주님, 저는 충분히 고민했고 이 선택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축복해 주십시오. 묻는 것 같지만 이미 답은 정해져 있다. 그래서 그는 말한다. 이것은 기도가 아니라 보고에 가깝다고. 하느님께 길을 묻는 것이 아니라 결정을 통보하는 것이라고. 이 지점에서 많은 기도가 막힌다. 하느님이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더 이상 묻지 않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틀렸기 때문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이미 하느님의 뜻을 들을 준비 없이 결정을 내려놓았기 때문에 말씀이 멈춘 것이다. 그는 말한다. 기도는 하느님의 뜻을 끌어오는 행위가 아니라 나의 뜻이 하느님 앞에서 내려오는 과정이라고. 이 과정은 사람에게 가장 어려운 일이다. 사람은 기도 속에서도 자기 뜻을 놓지 않으려 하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뜻을 찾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그 뜻이 자기 계획과 어긋나지 않기를 바란다. 그래서 의는 신앙의 언어가 아니라 신앙의 싸움이 된다. 내가 옳다고 믿어온 것과 하느님이 옳다 하시는 것 사이에서 사람은 끊임없이 갈등한다. 그는 이 갈등을 신앙의 실패로 보지 않는다. 오히려 이 갈등이 참된 기도의 시작이라고 말한다. 왜냐하면 이때 비로소 사람은 자기 의가 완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기 때문이다. 하느님의 의는 사람을 낮추기 위해 주어지지 않는다. 사람을 혼내기 위해 주어지지도 않는다. 하느님의 의는 사람을 생명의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주어진다. 그러나 그 방향은 항상 편안하지 않다. 때로는 손해처럼 보이고, 때로는 늦는 것처럼 보이며, 때로는 실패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사람은 하느님의 의를 구하면서도 망설이게 된다. 그는 말한다. 사람이 하느님의 의를 진정으로 구하기 시작할 때 기도의 언어는 바뀐다고. 기도는 이게 맞습니까 에서 제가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로 옮겨간다. 요청은 줄어들고 경청은 깊어진다. 설명은 사라지고 침묵이 자리를 차지한다. 그리고 바로 그 침묵 속에서 하느님의 의는 조용히 모습을 드러낸다. 번개처럼 확실하지는 않지만 길처럼 분명하게 그는 말한다. 하느님의 의를 산다는 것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방향 앞에서 계속해서 방향을 수정하는 삶이라고. 그래서 의는 자랑의 근거가 되지 않는다. 비교의 기준도 되지 않는다. 의는 언제나 겸손의 자리로 사람을 이끈다. 그는 청중을 향해 조용히 이 말을 남긴다. 혹시 우리는 하느님의 의를 구한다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자기 의를 지키기 위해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이 질문 앞에서 사람은 더 이상 기도를 쉽게 시작할 수 없게 된다. 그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의 핵심 단어 앞에 멈춘다. 먼저, 이 단어는 짧지만 무겁다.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사람의 삶을 정면으로 찌른다. 그래서 그는 이 단어를 서둘러 설명하지 않는다. 오래 바라본다. 이 단어 하나가 얼마나 많은 신앙을 흔들어 왔는지를 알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흔히 이 먼저를 시간의 순서로 이해한다. 아침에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하루를 살아가는 정도로 받아들인다. 혹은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신앙을 먼저 챙기고 그 다음에 현실을 챙기는 방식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그는 분명히 말한다. 이 단어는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고. 우선순위의 문제이며 더 정확히 말하면 인생의 중심이 어디에 놓여 있는가의 문제라고. 중심이 바뀌지 않으면 순서는 아무 의미가 없다. 중심이 그대로라면 아무리 먼저 기도해도 그 기도는 결국 자기 삶의 주변을 맴돌 뿐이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현실 문제부터 해결되면 그 다음에 하느님을 구하겠습니다. 이 말은 합리적으로 들린다. 책임감 있어 보이기도 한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신앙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고. 내일이 불안한데 어떻게 하느님의 뜻을 생각할 수 있느냐고 사람들은 말한다. 그러나 그는 이 생각이 얼마나 깊은 오해에서 출발했는지를 조용히 드러낸다. 예수의 말씀은 정반대라고. 하느님이 중심이 되지 않으면 현실은 결코 제자리를 찾지 못한다고. 현실을 먼저 붙잡으려 할수록 현실은 더 불안해진다. 안정을 확보한 뒤에 하느님을 찾으려 할수록 안정은 점점 더 멀어진다. 그래서 많은 기도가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정직해 보인다. 절박하고 간절하고 눈물로 가득하다. 그러나 그 시작을 들여다보면 그 기도는 대부분 두려움에서 출발한다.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두려움, 내일에 대한 불안, 남들과 비교하며 느끼는 초조함, 뒤처질지도 모른다는 공포. 사람은 이 두려움 속에서 하느님을 찾는다. 그러나 그 하느님은 왕이 아니라 위기 관리자로 등장한다. 통치자가 아니라 응급처치자로 불린다. 그래서 기도는 삶의 방향을 묻는 질문이 아니라 위험을 피하기 위한 요청이 된다. 이 상황만 넘기게 해주십시오. 이번 일만 해결해 주십시오. 그는 이 기도를 비난하지 않는다. 하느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이미 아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분명히 말한다. 이 기도에 머무는 한 삶의 중심은 결코 옮겨지지 않는다고. 그래서 예수는 이 말씀을 안정된 사람들에게 주지 않으셨다고 그는 강조한다. 이미 충분히 가진 사람, 불안이 사라진 사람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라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말씀은 불안한 사람에게 주신 초대라고. 지금 당장 모든 것이 해결된 사람에게가 아니라 내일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던져진 말씀이라고. 하느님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전에 삶의 중심을 옮기길 원하신다. 왜냐하면 중심이 바뀌지 않은 채 문제만 해결되면 사람은 더 깊은 불안 속으로 다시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는 말한다. 사람은 문제 때문에 불안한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의 중심이 자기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라고. 자기가 중심이 되면 모든 선택이 무거워진다. 모든 실패가 치명적으로 느껴진다. 모든 비교가 상처가 된다. 그래서 사람은 끊임없이 계산하고 불안해하고 기도하면서도 쉬지 못한다. 먼저라는 단어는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한 하느님의 제안이다. 먼저 하느님을 중심에 두라는 초대다. 먼저 하느님의 통치와 방향을 삶의 한가운데로 옮기라는 요청이다. 이것은 현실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니다. 책임을 포기하라는 말도 아니다. 오히려 진짜 현실을 제대로 마주하라는 말이다. 하느님이 중심이 될 때 현실은 더 이상 사람을 압도하지 않는다. 문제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문제가 삶의 주인이 되지 못한다. 그래서 그는 말한다. 먼저는 무엇을 더 하라는 명령이 아니라 무엇을 내려놓으라는 초대라고. 불안을 내려놓으라는 것이 아니라 불안이 중심에 서 있는 자리를 내려놓으라는 것이다. 문제를 없애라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왕이 된 자리를 비워달라는 것이다. 이 비움이 일어날 때 비로소 하느님의 나라와 의가 삶의 중심에 들어온다. 그리고 그때부터 기도는 달라진다. 기도는 더 이상 조급하지 않다. 결과를 강요하지 않는다. 대신 방향을 묻는다. 주님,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는 말한다. 이 질문이 생기는 순간 이미 삶의 중심은 조금 옮겨지기 시작했다고. 그래서 이 말씀은 사람을 안심시키지 않는다. 오히려 흔든다. 그러나 그 흔들림 속에서 사람은 처음으로 자기 삶의 진짜 중심을 마주하게 된다. 그는 청중에게 조용히 이 말을 남긴다. 혹시 우리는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다리며 하느님을 미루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우리는 하느님을 먼저 구한다고 말하면서 사실은 불안을 먼저 붙들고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이 질문 앞에서 사람은 자기 삶의 중심을 다시 바라보게 된다. 그는 설교를 이렇게 마무리한다. 목소리는 여전히 낮고 말은 서두르지 않는다. 마치 청중이 스스로 질문 속에 머물 시간을 허락하듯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왔다. 왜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까? 이 질문에는 원망보다도 지침이 담겨 있다. 오래 기도해온 사람의 피로, 여러 번 기대했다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듯 느낄 때의 허탈함이 스며 있다. 그는 이 질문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다. 신앙의 가장 깊은 자리에서 자주 터져 나오는 질문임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곧바로 대답하지 않는다. 대신 성경이 던지는 질문으로 청중을 이끈다. 성경은 이렇게 묻는다고 그는 말한다. 너는 무엇을 먼저 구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기도의 횟수를 묻지 않는다. 기도의 열심을 점검하지도 않는다. 이 질문은 기도의 중심을 묻는다. 기도의 방향을 묻는다. 그의 나라를 구한다고 말하면서 혹시 우리는 여전히 자기 나라를 지키고 있지는 않은가? 하느님의 의를 이야기하면서 사실은 자기 의를 내려놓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사람은 입술로는 하느님을 높이면서도 삶의 결정권은 끝까지 움켜쥐고 있을 수 있다. 기도 속에서는 하느님을 주님이라 부르지만 현실 속에서는 여전히 자기 자신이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그는 말한다. 하느님은 기도의 양을 보지 않으신다고. 얼마나 오래 기도했는지, 얼마나 많은 말을 했는지를 헤아리시지 않는다고. 하느님은 기도의 방향을 보신다고. 그 기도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신다고. 그 기도의 중심에 누가 서 있는지를 보신다고. 그는 조용히 이렇게 덧붙인다. 어쩌면 응답이 막힌 것이 아니라 기도가 아직 하느님께 도달하지 못한 것일 수 있다고. 이 말은 하느님이 멀리 계시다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하느님은 늘 가까이 계신다고 그는 말한다. 문제는 기도가 하느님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가, 아니면 자기 안에서만 맴돌고 있는가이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나라는 입술의 고백 위에 세워지지 않기 때문이다. 아무리 아름다운 언어로 하느님을 부른다 해도 그 나라가 서는 자리는 언제나 삶의 항복 위다. 항복이라는 말은 사람에게 불편하다. 패배처럼 들리고 자기 부정을 요구하는 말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사람은 이 단어를 피하려 한다. 그러나 그는 말한다. 하느님 앞에서의 항복은 삶을 잃는 길이 아니라 삶을 되찾는 길이라고. 자기 자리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자기 자리를 찾게 된다고. 그래서 설교의 끝에서 그는 어떤 결론도 강요하지 않는다. 무언가를 결단하라고 압박하지도 않는다. 다만 한 가지 질문을 청중의 삶 한가운데에 놓아둔다. 하느님은 무엇을 달라고 기도하느냐보다 누가 중심에 서 있느냐를 묻고 계신다고. 이 질문은 당장 대답할 수 없다. 예배가 끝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삶의 선택 앞에서, 관계의 갈림길에서, 불안이 밀려오는 밤에 다시 고개를 든다. 그래서 이 설교는 소리 없이 끝난다. 찬송이 시작되기 전 사람들의 마음 안에서 이미 하나의 대화가 시작되기 때문이다. 각자의 삶이 그 질문 앞에 조용히 서게 된다. 아무도 대신 대답해 줄 수 없는 질문 앞에 각자의 인생이 자기 모습 그대로 서게 된다. 그리고 그는 더 이상 말하지 않는다. 응답은 말 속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응답은 그 질문을 안고 살아가는 삶 속에서 천천히 드러나기 때문이다. 설교는 끝났지만 말씀은 끝나지 않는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는 이 초대는 이제 청중 각자의 하루와 선택 속에서 계속해서 말을 걸어오기 때문이다.